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306회 안양시의회 임시회 중 의회운영위원회 제1차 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 의정활동으로 바쁘신 중에도 오늘 회의에 참석해 주신 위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회의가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사무직원으로부터 보고가 있겠습니다.
사무직원 남상우입니다. 오늘 회의에서 다루시게 될 안건에 대하여 보고 드리겠습니다. 먼저 2025년도 의회 사무국 소관에 대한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채택의 건 및 행정사무감사 서류 제출 및 증인 출석 요구의 건과 각 상임위원회에서 협의 요청된 2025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협의의 건을 심사하시고, 다음으로 위원회 제안 안건인 안양시의회 의원 의정활동 소송비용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심사하시겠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네, 사무직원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오늘의 의사일정 제1항 2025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채택의 건과 제2항 2025년도 행정사무감사 서류 제출 및 증인 출석 요구의 건, 제3항 2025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협의의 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방금 상정한 안건의 주요 내용에 대하여 간략하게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2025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채택의 건은 안양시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 제2조 제3항의 규정에 따라 11월 27일 목요일 하루 동안 실시하는 행정사무감사의 감사 대상, 감사반의 편성, 감사 요령 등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2025년도 행정사무감사 서류 제출 및 증인 출석 요구의 건은 안양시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 제16조 제1항의 규정에 따라 집행기관에 대하여 관련 자료와 증인 출석 등을 요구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2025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협의의 건은 안양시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 제2조 제2항의 규정에 따라 각 상임위원회에서 행정사무감사 계획서를 작성하여 의회운영위원회와 협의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이상 제안 설명드린 행정사무감사 관련 세 건의 의안에 대하여 다른 의견이 없으시면 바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바로 의결토록 하겠습니다. 먼저 의사일정 제1항 2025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채택의 건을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2항 2025년도 행정사무감사 서류 제출 및 증인 출석 요구의 건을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3항 2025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협의의 건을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어서 의사일정 제4항 안양시의회 의원 의정활동 소송비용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은 의회 소속 공무원 등이 의정활동을 보좌하거나 직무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수사를 받거나 소송의 당사자가 된 경우 법률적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하고자 하는 것으로 배부해드린 유인물과 같이 안양시의회 의원 의정활동 소송비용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우리 위원회 안으로 제안하고자 하는데 제청하시는 위원님 계십니까? 제청하시는 위원님이 계시므로 안양시의회 의원 의정활동 소송비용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우리 위원회 안으로 의제가 성립되었습니다. 다음은 질의답변 순서로 질의하실 위원님 계시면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없습니까? 질의하실 위원님이 안 계시므로 토론을 생략하고 바로 의결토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4항 안양시의회 의원 의정활동 소송비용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우리 위원회 안으로 채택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회의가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신 위원님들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내를 선포합니다.